쪽에 양지 쪽에는 이제 더덕이라든가 이제 이런 것들이 있는 거고, 이제 음지 쪽에는 이제 그런 게 그런 게 이제 자생을 하고 그러지.
구월 이십사일, 아, 지금 가을 산행 왔습니다. 바람도 선선하고 지금 여기가 육백 고지인데요. 어, 의외로 참나무들이 많이 있네요. 아, 근데 계곡이 돌절벽도 이렇게 드문드문 나와 있고, 지금 계곡 바로 이제 사이인데요. 아, 지금 막 산행하다가 이 대물 꽃송이가, 아, 이거 저 노루궁뎅이, 아유 죄송해요. 노루궁뎅이가 큼지막하게 있습니다. 이렇게 보세요. 하나인데 노루궁뎅이가 네 마디로 이렇게 딱 나와 있어요. 아, 이게 고사된 그 참나무인데, 야, 보십시오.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어, 사이즈로 따지면은 제 주먹 네 개 정도? 그러니까 얼굴만 합니다. 전체 사이즈로 보시면. 야, 보십시오. 이런데 노루궁뎅이가 이렇게 자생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을에 이제 이맘때쯤이면은 찬바람도 불고 하면은 이렇게 수분이 있는 곳에 노루궁뎅이가 자생을 합니다. 자, 보십시오. 얼마나 큽니까? 크, 대박입니다. 자, 좋은 감상 하셨죠? 예, 오늘도 대박 나겠습니다.